자, 오늘 해볼 것은 타워 오프 헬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이 게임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게임은 말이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점프를 쭉 올라오시면 정상에 도달하면 되는 게임인데, 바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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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뭇잎만큼. 야, 갈색은 뭐하라고 있는 거냐?
그니까
갈색 그냥 걸어가라고 만든 건가? 따르는 법.
이제 바로 앞에 사람이 캐고고.
이, 오, 아. 어, 박혀있는 거 그냥 어, 탐스런 나뭇잎만. 급하면 나처럼. 성질이 급하면 저처럼 돼요.
뭐야 이거?
왜, 너 무슨 색인데? 아니, 또 뭐야?
어, 자연스러웠어. 좋아, 자연스러웠어. 바로 가지나 이렇게? 아니 씨!
아, 웃겨. 아, 웃겨.
왜?
뒤. 아, 떨어진대.
왜? <laughs> 뭐라? 내가 뭐 했는데? 아니! 야, 여기가 제일 빡쳐 진짜.
어디?
얘 머리. 오케이.
우리 집 나무가.
야, 씨발, 계속 어떤 새끼야, 딱대.
저 민들민들 빡빡이 새끼예요.
오! 민들민들 빡빡이요?
오케이, 다음.
너구나! 안 돼, 야, 제발, 나 이거, 이것만 넘어가면.
저는 할아버지. 가득 열림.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열림 음악학원. <laughs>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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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왜 점프가 안 되냐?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도 슉! 하고 짠! 하고 가주시! 살았다.
거기 아무도 없는데?
뭐야, 이거. 곰탱이의 보험.
안녕하세요.
딴따라단딴따, 따란딴따따따, 따란딴딴딴딴딴딴딴 따라단딴.
따따따따따따 따라라따따따. 여기서 이렇게 간지나게 이렇게 해주고 간지타. 어, 에? 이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안 밟고 갑니다.
응? 왜?
나 파워 오퍼 못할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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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해?
엄마가 엄마가 좀 닥치.
어.
<laughs> 다 왔는데 존나 웃기네.
자, 갑시다. 딴따라단따따 라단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따따따 라라라 딴따라단단다 다단단단단다 따라라라라라라라라 딴따라단단 다단단단단단 따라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단 딴따라단단단 다란단단단다 따라단단. <coughs> 목이 아파서 그런데 이제부터 소리 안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바퀴벌이네. 아, 우와.
이제부터 소리 안 지를 거야. 나 목 아파 뒤질 것 같아. 욕을 절대로 안 하겠습니다.
아.
죽어도 욕을 안 할 거예요. 야, 이게! 테리야, 미안.
아, 선 넘, 어, 뭐야.
뭐야, 씨발, 시리가 나왔어.
야.